자, 일단 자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컨텐츠라기보단 그냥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차량에 대해서 좀 알아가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. 근데 제가 지금 마스터 오 tier까지 랭크전을 돌리면서 뭐 핑코도 타보고 세이버 레드도 타봤는데 상위 등수나 일 등 하는 카트바디를 보면 뭐 물론 핑코와 세이버 레드도 많겠지만 그만큼 솔라도 엄청 많거든요. 그리고 솔라가 지금 가격을 보면 그러니까 뭐 핑코는 시간의 상점에서 뭐 한 팔만 원에서 구만 원 정도 쓰면 뽑는 거고, 뭐 이제 세이버 레드 같은 경우는 매직기어에서 한 팔, 구만 원 정도? 솔라 같은 경우에는 상점에서 그냥 카트 눌러가지고 구매 누르시면 돼요. 그러면 뭐 이제 지금 뭐 세일하고 있네. 배터리가 천백, 원래 천백 개니까 천백 개면 현금으로 한 이만 이천 원 정도. 그리고 코인은 어차피 많이 뿌리니까 코인으로 따지면 만 삼천 코인 정도 되는데, 이 카트 상세 정보를 눌러보시면 솔직히 말해서 핑코랑 세이버 레드보단 차이가 있겠죠. 근데 하지만 상점에서 이만 원이라는 돈을 쓰고 최고 사양의 카트인데 뭐 칠백오, 칠백삼, 칠백이십삼, 칠백이십삼 이 정도거든요. 근데 내가 팔만 원, 구만 원 주고 뽑는 게 칠백오십육, 칠백육십, 칠백구십사, 칠백사십 뭐 그렇게 막 뭐 많이 해봤자 한 백 차이? 근데 백이면 진짜 차이가 많이 나긴 하지만 이만 이천 원 치고는 가성비 최고의 카트가 아닌가. 그래서 솔라를 한번 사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, 어, 이 영상을 찍기 전에 많은 시청자분들이 제노가 나온다, 제노는 팔만 코인으로 나오니까는 차라리 배터리를 써라, 아니다, 배터리 아까우니까 차라리 코인으로 쓰고 코인을 더 모으자 라고 하시는데, 제가 어차피 또 이거 오늘 하려고 배터리를 충전을 해놨어요. 오만 원 값이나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차피 넥슨 게임도 많이 사랑하고 넥슨 게임 때문에 제가 이 자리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넥슨 직원분들 뭐 삼겹살 이 인분이라도 회식하시라고 저는 건전지로 사겠습니다. Flex flex. 솔라를 타고 한번 마스터 티어에서 랭크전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강화는 솔직히 할 자신이 없어요. 왜냐? 보석은 아깝기 때문에 보석은 조금 아껴야 되거든요. 네, 안 돼요. 강화는 하면 안 돼요. 보석 아껴야 돼. 보석은 진짜 구하기 힘들어. 배터리는 현질로 구하면 되지만 보석은 현질로 구할 수가 없어요. 이젠 전 이미 보석 주는 현질을 다 해놨기 때문에. 어, 솔라가 생각보다 드립감이 좋네요. 핑크랑 가까운데? 근데 강화 안 해도 탈만한데? 이게 내가 지금 실력으로 찍어 눌러서 그런가? 아, 근데 확실히 게이지가 안 찬다. 강화를 안 해서. 뭐 차량마다 게이지 충전량이 다르기도 하겠지만 그냥 세이버 레드만 나한테 안 맞는 것 같아. 드립감이. 세이버 레드 빼고 내 손에는 드립감이 다 잘 맞는 것 같은데.
왜 주행은 핑크 코튼보다 더 잘 되는 것 같지? 확실히 속도는 체감상 당연히 팔, 구만 원, 어, 난 핑크 코튼 십오만 원 주고 지른 호구이긴 하나 솔직히 많이 느려요. 느리긴 한데 당연히 핑크 코튼이랑 세이버 레드랑 비교하면 느리죠. 근데 이만 이천 원이나 어차피 카러플 코인 엄청 뿌리거든요. 근데 만 삼천 코인에 이 정도 퀄리티? 굉장히 좋아요. 서울에서 그러니까 딱 그런 느낌이야. 서울 짜장면과 시골 짜장면이 맛은 똑같은데 구천 원과 한 삼천 원의 차이? 그런 느낌? 그럼 차라리 나는 시골 가서 삼천 원에 짜장면을 먹겠다 이런 마인드. 뭐 강화도 안 하는데 생각보다 탈만해요. 좀 체감상으로 많이 느껴지기는 하는데, 내가 왜 또 솔라가 더 좋다고 느꼈냐면, 내가 예전에 빌리지 운하를 이게 뭐 선수들이나 김대겸 해설위원님이랑 같이 해가지고 계속 이제 자존심 경쟁을 한 적이, 한 적이 있었어요. 근데 내가 어쩔 수 없이 그 내가 무슨 차를 타고 났더라? 몰라. 내가 핑크코튼을 뽑기 전에 안 좋은 차를 타고 있었는데 김대겸 해설위원님이 핑크코튼으로 내 기록을 영 점 오 초 이상을 줄여놓은 거야. 그래갖고 내가 그때 빡쳐가지고 핑크코튼을 바로 뽑았는데, 내가 핑크코튼을 타고 한 구 점 사 초를 찍었을 때 이재혁 선수가 팔 초 팔을 찍어놓은 거야, 솔라로. 그래갖고 내가 그때 느꼈지. 아, 솔라가 빠르긴 하구나. 핑크 코튼보단 느리지만 어느 정도 실력이 있고 탔을 때 이만 이천 원에 훨씬 더 좋은 가성비를 뽑아낼 수 있는 카트바디구나 를 생각을 했죠. 좋아요. 그리고 이 기록이 내가 핑크 코튼이랑 세이버를 타고 찍은 기록인데 솔라로 기록을 깨버렸어. 그러면 내 손에는, 잠깐만, 그렇게 되면 내 손에는 핑크 코튼은 세이버보다 솔라가 더 좋다는 건가? 쉣. 만약에 진짜 여기에 현질하는 게 부담이 된다 하시는 분들 차라리 코인으로 솔라를 사시던지, 아니면 그냥 좀 소소하게 어, 치킨 한 마리 안 먹지 말고 치킨 한 마리 값으로 그냥 조금 카트에 투자해서 솔라를 사는 것도 나쁘진 않은 선택인 것 같아요. 뭐 이게 카러플이 뭐 워낙 다른 모바일 게임보다는 확실히 조졌다. 모바일 게임보다 확실히 돈을 안 쓰는, 아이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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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! 안 쓰는 카트, 안 쓰는 게임이긴 하지만 이만 이천 원의 행복 이런 거예요. 서성이지 말고 지르세요. 제가 지금 마스터 티어인데도 불구하고 솔라로 비빌만 하거든요. 핑크코튼 타도 이, 삼 등 자주 하는데 솔라 타고 오 등? 개이득이지. 차량 가격은 한 네 배 이상 차나는데. 참고로 저는 핑크코튼을 십오만 원 주고 뽑은 호구입니다. 그래서 오히려 더 솔라가 더 좋게 느껴지는 거일 수도 있어요.
아, 드립감은 난 씨, 핑코보다 얘가 더 좋은 것 같아. 드립 간만이에요. 예. 어, 확실히 근데 빠르다. 세이버 저 앞에 차가. 근데 이거를 피지컬로 잡는다면? 잡... 아, 나 저 사람 라인 카피했어. 괜찮아, 그럴 수 있어. 이만 이천 원 아니면 만 삼천 코인을 쓰고 이 정도 카트인데 여기서 만약에 강화까지 한다? 그러면 쓸만할 것 같은데? 근데 일 등이 또 심지어 판다 카트 일 분 십육 초. 내가 봤을 땐 그게 제일이네. 카러플은 진짜 그냥 손가락이 중요한 것 같아. 뭐 진짜 요즘에 엄청 유명한 다우군단의 뭐 이제 런민기님, 뭐 동이, 신동이 판다카트를 타고 해도 내가 세이버, 피그코트를 타도 내가 질 거 아니야. 근데 차라리 이게 더 나아. 현질 게임보다는 차라리 실력으로 커버칠 수 있는 게임이 좋아. 나는 그래. 이게 매칭이 좀 느리긴 해요. 왜냐면 제가 지금 마스터 티어에 있는 게 문제거든요. 전 마스터 티어에 있으면 안 되는 실력을 가지고, 봐봐, 이게 지금 랭킹전인데, 이게 지금 제가 마스터 티어 랭킹전인데 사람들이 생각보다 뭐 핑코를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고 세이버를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는데 은근히 솔라로 사람들이 강화를 해서 랭킹전을 잘 올리시는 분들도 많아. 와, 근데 이게 확실히 이게 지금 강화도 안 해서 그런지 핑코가 막 들이밀고 오네요. 확실히 빠르네요. 근데 지금 앞에는 심지어 무과금 퍼플. 잘만하죠? 솔라의 위험. 지금 뒷차도 솔라. 이거 봐, 솔라가 대세인가? 솔라 시대인가? 마마무 솔라님 좋아하시겠는데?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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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, 괜찮아. 죄송해요, 솔라님. 혹시 제 유튜브를 아, 보실지 안 보실지 모르겠지만 듣고 계시다면 댓글을 적어주시길 바랍니다. 그럼 제가 고정으로 하겠습니다. 그럴 일은 없겠지만요. 솔라 좋다니까? 이거 내가 진짜 약 파는 게 아니라 이 차가 가격 대비 가성비가 최고라는 거예요. 아, 진짜 핑코보다 솔라가 좋아요. 세이버보다 솔라가 좋아요. 이게 아니라 가격 대비 가성비 갑이다. 솔직히 어? 피씨카트 이만 원 지르면은 그냥 닉네임 변경권 네 장 사고 끝나. 그럼 영카 타고 해야 돼. 카러플 이만 원 지른다? 핑크 코튼?
세이버 이길 수 있는 카트. 아, 솔직히 핑코랑 세이버 레드가 팔, 구만 원씩 질르면 확실히 좋죠. 차도 훨씬 빠르고. 근데 제가 이거를 차 강화를 안 한 거 치고는 현금 이만 이천 원 아니면 만 삼천 코인 치고 가성비의 갑은 솔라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질을 못하시는 상황이나 만약에 자기가 핑코나 세이버가 없는데 가성비 좋은 차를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솔라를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유바이.